반갑습니다. 코인 바로알기 식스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named 브이씨가 붙어있는 코인인 디파이 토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추가 상장이 예정되어 있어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만큼 놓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떤 코인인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디파이 토큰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미 업계에서는 인정받은 코인 중 하나입니다. backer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바이낸스 체인 디렉터와 코인베이스 엠앤에이와 벤처스를 담당하는 저스틴 리가 투자한 프로젝트입니다. 엔젤 투자자를 보면은 이제 다 업계에서 이름 있는 사람들이 투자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브이씨 같은 경우에는 메타마스크를 만든 이제 콘센시스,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최초 발행사인 이십일 쉐어, 뭐 후오비 벤처스, 오케이, 오케이엑스 벤처스, 펜부시 캐피탈, 젠블록 캐피탈, 디파이언스 캐피탈 등 코인 좀 해본 분들이라면 다 잘 아는 브이씨가 붙어 있습니다. 또 재밌는 것은 바이낸스, 폴리곤, 메타랩스, 팬텀의 설립자 및 이사들로부터 추천을 받았다는 것인데요. 전 바이낸스 체인 디렉터가 말하길 저는 수년간 디파이 팀을 주시해왔고 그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증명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것을 들어볼 때 crypto 시장을 이끄는 사람들에게 좋은 이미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글로벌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검증은 끝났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이비트, 비트겟, 쿠코인, 게이트아이오, 엠이엑스씨 등 글로벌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디파이 토큰이 다른 코인에 비해 특별한 점은 name 브이씨가 붙어있다는 것도 있지만 아무래도 토큰명에서 주는 임팩트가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트위터 사용자명도 디파이로 트위터에서 디파이를 검색하면 해당 토큰이 가장 먼저 검색되기 때문에 이러한 검색어에서 갖는 유리함이 분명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디파이의 컨퍼런스 디파이 월드 이천이십사에서는 칠십 개 이상의 일 티어 프로젝트 연사가 참석했습니다. 이 목록만 보더라도 얼마나 업계 지원을 많이 받고 있는지 아시겠죠? 처음부터 이러한 지원을 받은 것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십 명으로 구성된 팀이 지난 오 년간 열심히 구축을 했고 이러한 노력으로 인해 삼백만 명 이상의 사용자가 디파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본론이죠. 새로운 상장을 일월 이십팔일에 공개하겠다고 했는데 과연 어떤 거래소에 상장이 될까요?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 이사의 지원을 받으면서 오케이엑스 벤처스의 지원도 받고 있는 디파이가 어떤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이루어질까요? 이러한 기대감에 큰 거래량과 함께 디파이 토큰 가격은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코인베이스, 뭐 바이낸스, 오케이엑스와 같은 대형 거래소 상장을 예상하면서 매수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제공하는 서비스도 훌륭한데요. 웹사이트로 넘어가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DeFi 스캐너에서는 토큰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예를 들어서 뭐 트럼프 코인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트럼프를 검색을 하면은 트럼프와 관련된 코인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오피셜 트럼프 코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게 되면은 뭐 토큰 정보뿐만 아니라 뭐 토큰 contract 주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토큰 liquid 그 그러니까 유동성 분석도 해주고, 뭐 여기에는 이제 뭐 scam이나 뭐 rug pull의 위험이 없는지 각종 검사를 다 직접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DeFi Shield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어떤 거냐면 여기 이제 지갑 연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지갑에 이제 코인이 뭐 위험한 코인이 있는지, 그 다음에 뭐 rug, rug로 인해서 뭐 손실을 볼 수 있는 코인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어, 알, 알, 알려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일종의 컴퓨터 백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요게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은 어 이제 알이케이티 데이터베이스라고 해서 어 그동안 뭐, 뭐 거래소에서 생긴 뭐 해킹이라든지 아니면 뭐 특정 코인이 rug pull이나 뭐 해킹으로 손실된 금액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데이터베이스로 해서 보여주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에이피알 이제 aggregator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뭐 각종 그 뭐 어떤 DeFi에 넣었을 때 어느 정도의 에이피알이 나오는지 보여주고 있고요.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스테이블 코인을 선택했다 하면은 스테이블 코인 위주로 에이피알 높은 순서대로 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뭐 예를 들어서 티비알 위주로 보겠다 하면은 티비알이 이제 높은 순서대로 이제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뭐 뿐만 아니라 이제 내가 원하는 코인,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더리움이면은 이더를 검색을 하면은 요 이더리움과 관련된 이제 DeFi yield farming 할 수 있는 것들을 알아서 찾아서 줍니다. 이제 만약에 이제 yield farming을 이제 본인이 전문적으로 하신다 하시면은 요 DeFi 이제 요 에이피알 aggregator를 한 번씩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일월 이십팔 일 DeFi 토큰이 어디 상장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이미 글로벌 거래소에는 다 상장이 되어 있고, 기대되는 거래소는 이제 뭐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뭐 오케이엑스 정도가 될 텐데, 뭐 이들과 이제 뭐 브이씨와 엔젤 투자자로 엮여 있는 만큼 어, 이중 어느 곳이라도 상장을 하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코인 바로알기 식스동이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소정의 스폰서 비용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